안녕하세요. 일상을 담는 히중입니다. 오늘은 요 요가 스트랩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동작 몇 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우리 막 일상생활에서 활동하다 보면 어깨를 이렇게 말고 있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어깨 스트레칭이 바른 자세에 굉장히 중요한데 이 요가 스트랩을 사용했을 때 훨씬 더 시원한 거예요. 요가원에서 해보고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여기 거를 구매를 했고요. 가격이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하길래 가격도 괜찮고 해서 바로 구매해버렸습니다. 요거는 그냥 사무실이나 바깥에서 사용하기에도 좋고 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풀어주고 자면 자세 교정에도 좋고 잠을 잘 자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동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트랩을 반으로 접어서 뒤통수에 두르고 아래로 당겨줍니다. 쭉 당기며 목을 풀어볼게요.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심호흡해주세요. 왼쪽을 보면서도 당기고 오른쪽을 보면서 한 번 더 당깁니다. 뒷목이 시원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마지막으로 아래를 보며 한번 당겨서 마무리해줍니다. 자, 고개를 들고 이 다음에는 어깨 스트레칭을 해줄게요. 팔꿈치를 쫙 펴고 스트랩을 팽팽하게 잡고 어깨 뒤로 스트랩을 넘겨볼게요. 어깨를 으쓱하며 되돌아왔다가 다시 으쓱하며 넘깁니다. 어깨의 유연성에 따라서 스트랩의 길이는 자유자재로 조절하면서 해주세요. 자, 이제 다섯 번만 더 함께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음에는 스트랩 오른쪽 끝을 바닥에 대고 왼쪽 끝을 어깨 너머로 넘기며 왼 어깨를 풀어볼게요. 다시 앞으로 돌아왔다가 다시 으쓱하며 뒤로 넘깁니다.
한 번 더 앞으로, 다시 뒤로. 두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다시 앞으로 돌리며 마무리합니다. 자, 다음은 반대쪽 왼손을 바닥에 짚습니다. 마찬가지로 으쓱하며 뒤로, 앞으로 다섯 번 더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에는 골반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발바닥을 마주하는 나비 자세에서 골반 뒤로 스트랩을 두르고 발 아래로도 스트랩을 둘러줄게요. 그리고 스트랩을 체결해줍니다. 두 고리 안에 반대편에 스트랩을 넣고 고리 사이를 벌려서 여기에 다시 넣으면 스트랩이 짱짱하게 잘 고정됩니다. 유연성이 허락하는 만큼 스트랩을 조이고 스트랩의 위치는 골반뼈 아래쪽으로 가도록 조정해 줄게요. 그리고 손을 짚고 팔꿈치를 짚고 천천히 뒤로 누워줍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었다가 편안히 심호흡하면서 잠시 이대로 있을게요. 양 무릎이 무겁게 가라앉는 상상을 해보면서 시원하게 골반을 스트레칭 해줄게요.
자, 이제 상체를 일으켜서 고개를 뒤로 젖히고 정수리를 바닥에 대는 물고기 자세를 해볼게요. 앞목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과 골반이 좀 더 깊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껴봅니다. 마찬가지로 편안히 호흡하면서 잠시 이대로 머물러 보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올라오셔서 스트랩을 풀어줄게요. 자, 그 다음엔 누워서 다리 스트레칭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왼무릎을 굽혀 가슴 앞으로 당겨서 스트레칭 해줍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편안히 심호흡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우리 스트랩으로 좀 더 깊이 스트레칭 해볼게요. 스트레칭을 반으로 접어 잡고 발의 아치 앞에 좀 더 통통한 곳에다가 스트랩을 걸어줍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스트랩을 올라가면서 좀 더 깊이 스트레칭 해봅니다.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더 당겨줍니다. 다리를 조금만 더 펴보려고 하면 좀 더 깊이 있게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 편안하게 그대로 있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왼쪽 다리를 내리고 오른쪽 다리를 다시 무릎을 굽혀서 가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천천히 심호흡해 주세요. 자, 이제 왼쪽 다리와 마찬가지로 오른쪽 발에도 통통한 부분에 스트랩을 두르고 당겨줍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다리를 좀 더 펴봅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스트랩을 좀 더 당겨서 좀 더 깊이 스트레칭 해봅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좀 더 깊이. 자, 이제 스트랩을 풀고 올라옵니다. 자, 이 다음에는 제가 좀 시원하기도 했고 신기하기도 했던 해먹 자세라는 걸 해볼 겁니다. 먼저 스트랩을 머리 뒤로 두르고 그대로 누워줍니다. 그 다음 무릎을 굽혀서 발 아래로 스트랩을 둘러준 뒤에 스트랩을 채워줍니다. 발이 빠졌다면 다시 잘 넣어주시고 무릎을 쭉 펼쳐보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좀 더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상체가 올라가면서 뒷목이 좀 더 시원하게 스트레칭 됩니다. 머리의 위치를 잘 잡았다면 손을 내리고 편안하게 휴식해 줍니다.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편안하게 마치 해먹에 달려있는 것처럼 쉬어줍니다. 자, 다음에는 스트랩의 위치를 목 뒤로 조금 조정해 봅니다. 그리고 머리를 툭 힘을 풀어 뒤로 넘겨봅니다. 다리를 좀 더 아래로 내리면 더 강하게 스트레칭 됩니다. 이건 제가 전에 비대칭 교정할 때 슬링 기계에서 운동했던 것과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목 뒤가 굉장히 시원한 기분입니다. 자, 이제 무릎을 굽혀 조심히 발부터 스트랩을 풀어줍니다. 자, 그러면 요가 스트랩을 활용한 스트레칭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round shoulder에 도움되는 요가 스트랩 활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스트랩을 등 뒤로 두른 뒤 양 끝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 거기서 크로스해주고 머리 뒤로 스트랩 끝을 넘깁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가슴 아래쪽으로 끌고 와서 여기에서 스트랩을 잘 체결해줍니다.
이러면 일상에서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스트레칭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제가 다니던 요가원에서 요가 지도자 과정을 수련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에서도 좀 더 건강해지는 방법, 건강하게 스트레칭하는 방법 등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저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